기장은 크롭보다는 살짝 그래도 많이 크롭이 아니어서 조금 내려오는 편이라서 기장감도 너무 좋은 것 같고 원단이 진짜 그 골지 원단인데 되게 유연하거든요. 그래서 딱 데일리로 입기 좋습니다. 이런 식으로. 여기도 이제 레터링 포인트 하나가 있고 캡 밑에 또 고무 밴딩으로 딱 그 잡아주거든요. 그래서 노브라로 입기에도 되게 좋을 거예요. 이제 언니들 여름에 더워서 노브라 많이 입으시잖아요. 그때도 잘 입어질 것 같고 캡은 탈부착 가능합니다. 이렇게 조거로 입었고 조거는 컬러가 세 컬러. 그래서 요거는 완전 667788 언니들도 같이 입지 않을까 싶어요. 요렇게 그냥 밴딩 없이 요렇게 끈으로 조절하는 거기 때문에 되게 잘 입어질 것 같습니다. 제가 저 청남방 다른 바지 한번 입어서 또 보여드릴게요. 그리고 요거는 아까는 되게 약한 연한 재질이었고 요거는 살짝 힘있는 재질. 근데 속옷 비침은 그렇게 많이 없는 것 같아서 여름에 입기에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제가 아래 블랙 입었는데 막 그렇게 드러나진 않는 정도거든요. 그렇게 한번.